이건 내 거야, 이제. 간니닌니 다이어리.
간니닌니 엄마가 무슨 날만 되면 다이아몬드 반지를 그렇게 얘기를 해요. 굳이 뭐 사달라는 건 아니지만 다이아 반지, 다이아 반지 노래를 부르거든요. 그래서 다이아 반지를 찾아보고 있어요. 여기 3000캐롯 다이아몬드 반지. 와, 이거를 사줘야 되겠어요. 얘가 더 큰데? 와, 얘가 훨씬 더 큰데? 이거를 사줘야 되겠어요. 간니닌니 엄마가 엄청 좋아하겠죠?
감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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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선물.
선물? 나? 진짜? 뭔데?
다이아 반지.
엄마 눈 감아요, 이거.
진짜?
우리 먼저 볼게.
거짓말! 진짜? 진짜?
진짜야? 손에 넣어.
엄마 눈 뜨면 안 돼요. 완전 감고 있어요. 아니, 안대를 써요.
알았어. 눈 감고 있어.
소미로 가려.
엄마 손 소매로 눈 가렸어. 아, 좋아. <laughs> 다이아가 웬 말이야. 빨리 받아.
엄마 목걸이 다리가 뒤로 넘어가잖아요. 이건 안 넘어갈 것 같아요.
진짜 좋아, 이거 진짜 좋아.
빨리 줘봐. 엄마 거잖아.
아, 눈 감아봐요. 이거 끼워줄게요.
야, 무슨 다이아.
엄마, 눈 감아요.
아유, 진짜. 아유, 진짜. 야, 내 손에 야, 다이아가 빛날 줄이야. 야, 얘 소매야, 잠깐만 내려가봐. 아, 나 진짜. 안 봐, 안 봐, 안 봐. 야, 엄마 눈썹. 오! 오, 어? 뭐야? 팔찌야? 어?
다이아 반지.
다이아 반지가 왜 이렇게 커? 이거 뭐야?
다이아 팔찌.
어, 뭐야? 뭐야? 뭐야, 아파.
다이아 팔찌.
이게 뭐야? 이게 다이아야? 네. 이게 뭐야, 진짜. 아, 나 진짜. 왜 장난쳐? 다이아인 줄 알았잖아. 이게 뭐야?
다이아잖아.
<laughs> 진짜. 아니, 이게 장난해? 진짜 난 진짜 기대했어, 진짜. 이게 뭐야? 이게 뭐니?
기대하면 안 되지.
어? 너 남자친구한테 이런 선물 받았다고 생각해봐.
좋겠는데? 그것도 선물이잖아, 지금.
뭐?
부족하면 하나 더.
그 당근마켓에 팔아요.
이건 진짜야? 어?
엄마 회사가 똑같잖아.
아, 아니야. 아빠가 보면은 장난을 치는데 처음에는 가짜를 주고 이제 뒤에는 진짜일 수 있어. <laughs> 어떡해! 이렇게, 아, 진짜 얘기야. 열어볼까 봐. 아, 진짜.
뭔데 이번에는?
뭔데?
이번엔 루비다.
엄마 좋아하겠다, 루비도.
이게 뭐야, 이게? 이거 쌍으로 한번 강냉이 날아가 볼까? 어? 진짜. 어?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장난해? 장난해? 야, 이게 뭐니?
이쁘다.
야!
뭐야?
우리 내일은 뭐하고 놀까? 간니닌니 많이 구독해주세요. 꼭이요.